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여러분들은 일단 돈이 필요해. 그 돈은 얼마든지 우리는 세계 12경제 대국 맞죠? 세계 12경제 대국인데 우리는 그냥 세계 100위 국가처럼 생활해. 그죠? 그러면 이 12돈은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내가 생계비 국민배당금 매월 150만 원씩 주고 한 달에 600만 원 지고 18살짜리 성인 둘이만 있으면은 돈이 600 나오죠? 부부 아버지 어머니 300, 아들 딸 300, 600이 나오죠? 이거는 세계 12국가의 생활이야. 월급 벌어오고. 그럼 우리한테 맞아. 그동안은 도둑질 해서 다 가져갔다 하자. 이 사람들이 얼마나 싹쓸이를 했으면 국가 부채는 아직도 요만큼 이 OECD 국가 중에 꼴찌야. 우리가 OECD 국가 중에 부채가 제일 적어? <laughs> 부채가 제일 적은 국가야. 말이 됩니까? 그 일본은 부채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265%. 우리는 부채가 40%. 일본 가계부채는 얼마요? 55%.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 자, 우리는 가계부채가 100%. 일본 가계부채는 이자가 없어. 맞죠? 이자가 없어. 우리는 가계부채가 1년에 100조. 1년에 100조 이자야. 비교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정치를 해놓고 이 국가 공무원이나 정치인들은 이 국가 부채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고 지금 요지부동, 누구도 총대를 안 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나라가 요 모양으로 돼 있을 때 나타나서 뭐 했습니까? 국민 부채 상환용 양적 완화를 실시했어요. 가계부 모든 부채 동결, 사채 동결 했죠? 거기다 또 뭐 했습니까? 화폐개혁 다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전국의 사채 시장에 있는 돈이 은행으로 오지 않으면 쓰레기가 돼버려요.
화폐 개혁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화폐가 단위가 달라져 버린 거야. 화폐 단위를 바꿔버리니까 돈 쓸 수가 있나? 숨겨놔봐야. 그래가지고 돈이 다 나와 모든 돈이 경제발전에 투입되는 계기가 된 거예요. 알겠죠? 지금 나는 대통령 되면 화폐 변경할 수 있죠? 나는 화폐 개혁을 안 해요. 그거는 좀 머리가 나쁜 사람들이 하는 거야. 화폐 변경은 화폐 단위는 5만 원짜리 5만 원짜리 그대로 두는 거야. 박 대통령은 5만 원짜리를 얼마로 바꿨죠? 5천 원짜리를 바꾸는 거야. 10,000원짜리를 1,000원으로 바꿔버려. 그런 화폐 개혁을 했지만 우리는 돈의 가치는 두는 거야. 두고 디자인이 바뀌어. 신사임당 얼굴이 들어있는 5만 원권에 허경영 얼굴이 들어가고. 알겠죠? 그럼 왜 허경영 얼굴을 넣느냐? 돈만 만지면 행운이 오는 거야. 돈만 만지면 일이 잘 돼. 그러니까 뭐 허경영 사진 볼 거 없어. 돈만 노점에 넣고 있으면 허경영 사진 <laughs> 넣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아무리 싫어하는 사람도 돈은 좋아해야 되잖아. <laughs> 아니 어머니 허경영 사진을 왜 지갑에 넣어 있어요? 미쳤나? 그거 왜 넣어가 있어? 이러는데 나중에는 자기 지갑에 꼬기꼬기 내 사진이 들어있어요. 왜? 5만 원짜리가 내 얼굴이 되니까 지갑에 안 넣을 수가 있나? <laughs> 맞죠? 아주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어. 누구든지 대통령 포켓에도 내 사진이 들어있는 거야. 여러분 지갑에도 5만 원짜리 내 사진이 들어있지. 10,000원짜리도 내 사진, 1,000원짜리도 내 사진. 왜 이렇게 하느냐? 경제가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경제가 세계 1위가 되려면 우리나라 화폐에 허경영 얼굴 이외에 들어가 가지고는 행운이 올까 안 올까? 돈을 볼 때마다 웃음이 나와. 재밌어. 그래 안 그래요? 돈을 보면은 에너지가 나와. 돈에서 에너지 나와 안 나와? 나와죠? 저기 우유 가지고. 이것도 우유죠? 위에 올라간 거는 치즈죠? 중간에 있는 건 물이죠? 그러니까 물과 단백질로 분리됐죠? 위에 물과 단백질로 분리돼 있죠? 이거 좀 놔두면 맑게 돼요. 물과 단백질로 분리돼 있죠? 이게 왜냐면 허경영 사진이 붙어 있어서 이래요. 근데 다 1, 2년씩 된 거죠. 그 우유가 1, 2년 동안 이 뚜껑이 안 날아가고 썩지 않고 부패가 안 된 것도 기적인데, 이게 물과 단백질로 분리돼 버리죠. 그 위에 거는 치즈야. 밑에 거는 우유에 들어있는 물 성분이에요. 분리되죠. 이런 것이, 이거 왜 올려놓은 게 금방 없어졌노? 그러니까 이렇게. 야, 지금 보이죠? 보라고 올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보이죠? 요거는 위에 단백질이 다 올라가 있고 밑에 물만. 그러니까 우유 양은 그대로야. 그 우유를 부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이렇게 돼 있지. 요런 거 보면은 단백질과 물로 완전히 분리되어 있죠? 치즈와 물로 분리된 거야. 그럼 이거는 과학자들이 하늘궁에 오면은 허경영이가 노벨 물리학상, <laughs> 허경영이가 내 정체를 보면 노벨 평화상, 맞아 맞아, 노벨 인권상, 노벨 경제학상 <clears throat> 다 휩쓸어요. 그래서 노벨상 안 주면 내가 만들어버려요. <laughs> 그래서 엔화 가치를 하향 조정하기 위해서 일본은 양적 완화를 해가지고 국가 부채 비율이 265%가 됐어. 최근에 겁니다. 옛날에는 238%였는데 더 늘었어. 이 국가 부채를 늘려가면서 그래도 일본이 국가 부채 걱정 하나 안 하나? 안 합니다. 우리가 나라 빚 나라 빚 그러는데 나라 빚 여러분 걱정할 필요 없어요. 우리나라 경제 규모는 나라 빚 정도는 1년에 우리 GDP가 2천억 불이기 때문에 그 걱정할 2천조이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어요. 알겠죠?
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1억 원, 출산하면 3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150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